네, 잠깐만 이거
15 이거 아니에요 원래.
그치 14. 예, 그러니까 옷을 그렇게까지 못 뺀다고 해서 그래서. 자, 클립 4 준비할게요.
24페이지용. 근데 이거를 그럼 먼저 하는 게 낫지 않아요?
맞나 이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남주가 나오는 샷을 먼저 찍어야
어디에서 묘한 느낌을 받으시나요?
컷.
응.
맨 마지막에 약간 흔들리는 것만 빼면 좋은데.
너 혹시 모르니까 짐벌도 하나 찍자. 제일 안 떨리긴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조명 보여요.
아, 어디?
응? 거울에 조명 보이는.
진짜?
그래.
다시 다.
짐벌 가자. 짐벌 가자. 우선 이건 여기까지 하고 짐벌 가자. 아니다. 여기.
아, 괜찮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세요.
할 수 있어요.
괜찮은 거 맞아요?
할 수 있습니다. 네, 진짜 괜찮아요. 네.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다면.
남주.
에 반복되는 거 괜찮으세요?
네. 결과에 하고 그다음에 충분히 쉬어주세요. 스탠바이. 액션.
저는 사실 기획을 맡고 있는데요. 연출부인데 연출이라기보다는 잡일을 맡고 있는 것 같은 <laughs> 기분이고요.
그래서 미친놈으로 지고
네, 맞아요. 유리가 너무 더러워서 유리를 닦으려고 하는데 세정제가 없어서 못 닦는 중입니다.
아이고. 됐어. 엄마 해도 돼.
됐어요? 응. 깨끗해요?
왜요?
유리 세정제.
식염수
더 더러워졌지?
네, 최악이에요.
뒷모습에서.
여기까지.
네네네.
쭉 가시는 거예요, 이것도?
여기까지 가도 될까요?
여기까지요? 어디?
그 은재가 주저앉을 거거든요. 그래서 주저앉아서 차단할게.
오케이.
그러면 되잖아까지 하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은재 조금 가까이서 찍다가요. 그 다음에 은재가 이 대사를 치면은 조금 멀어졌다가
딱 한 달만 기회를 줘. 그 안에 내가 변할게. 딱 한 번만 기회를 줘. 야, 진짜.
나 진짜 끝까지! 나 대사 안 끝났어.
물렸어. 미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카메라 여기서만 옮겨서 한 번만 똑같이 반항회유 둘 다.
반항회유 둘 다.
반항회유 둘 다 했던 거 똑같이.
다리 샷이에요?
네, 다리 사이로.
다리 사이로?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너 날 사랑하긴 해?
이건 사랑이 아니지. 폭력이지.
컷. 오케이죠. 네, 저도.
좋은가요?
네.
위로 보다가 카메라 설정 한 번씩 해줘야 돼.
네, 그리고
제가 팔을
아마 조명은 괜찮을 거야.
내려오셔서 하는 게 어떨까?
그러다가 그 뭐지 라인을 여기다가 해놨잖아.
급격하게.
그래서 two shot일 때는 위로? 아래로?
위로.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꽂으려고 했다.
네가 날 죽이려고 해? 아!
컷.
카메라로 해주시면 오디오 롤하고 들어갈게요. 이럴 일이 없었을 텐데. 둘이서 해본 적이 없단 말이야. 근데 마침 잠시만. 오디오 롤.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공부하는 자녀분들의 맛있는
영상만 따는 거면은 괜찮은데 아무것도 안 들려.
괜찮아.
아니 그 타이밍도 못 맞춘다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고?
또각또각 때만 있으면 돼.
또각또각도 안 들어와.
Hi.
소리는 가서 좋다. 이거 조금만 기다리면 돌아올 것 같은데.
Say hi, please.
다시 열리는데.
이렇게 될 거야. 그럼 그 상태로 네가 그냥 두 손으로 이렇게 확 들면 돼.
그냥 이거 나눠치고.
따라해봐. 가능한 아니.
다치지 않는 선상에서 발에 힘 푸시고 그냥 맡기셔야 돼요. 몸을.
네.
그래서 여기가 넘어질 것 같이 확 떨어지면.
네, 안녕하세요. 카메라 감독 성익현이고요.
이자 저기 뭐야 저거 DP.
네, DP입니다. 네, 촬영 쪽 총괄하고 있습니다.
이걸
내 커피는 어디다 뒀을까 내가?
나 지금 잡고 있어.
잘 찍겠습니다. 네. <laughs> 잘 찍어서 좋은 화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요? 네. 저희 영상 정말 고생해서 좋은 영상 보여드리기 위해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300컷 정도 그렸거든요. 그러니까 300번 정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좀 바뀌는 장면으로 하고 싶은 거야.
Holy moly, he got one!